질문 공명 시대 Guide-ist Doctor 시즌 육 다시 십구. 제목: 질문을 넓히는 확장 기술. 부제: 점으로 묻지 말고 면으로 물어라. 인트로: AI가 똑똑해지는 건 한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Guide-ist Doctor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큰맘 먹고 에이아이에게 질문을 던졌는데 돌아온 답변이 너무 뻔하거나 단답형이라서 실망했던 적 말입니다. 마치 사과는 과일입니다 수준의 누구나 다 아는 사전적인 이야기만 늘어놓는 경우죠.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역시 에이아이는 아직 멀었어. 창의적이지가 않아. 그리고는 창을 닫아버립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에이아이의 잘못이 아닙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우리가 에이아이에게 생각할 공간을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질문을 할 때 습관적으로 아주 작은 점 하나를 찍습니다. 점을 찍으면 에이아이도 점으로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술은 이 작은 점을 거대한 면으로 넓히는 기술입니다. 여러분이 질문에 딱 한 줄, 단 몇 개의 단어만 추가하면 에이아이는 단순한 검색기계에서 놀라운 통찰력을 가진 전문 분석가로 변신합니다. 에이아이의 지능을 순식간에 열 배로 키우는 확장의 마법. 오늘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현실. 우리는 여전히 검색창처럼 질문한다. 먼저 우리의 현실을 좀 더 깊이 들여다봅시다. 왜 우리는 자꾸 짧고 납작한 질문만 하게 될까요? 그건 우리가 지난 이십 년 동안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검색창에 너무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검색창에는 길게 쓰지 않습니다. 맛집, 날씨, 환율, 이렇게 단어만 툭 던지죠. 그 습관이 그대로 에이아이에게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패션 알려줘. 자기소개서 잘 쓰는 법 알려줘. 이런 질문은 일차원적입니다. 질문이 납작하니까 답변도 납작합니다. 에이아이는 인터넷에 떠도는 흔한 정보들을 그냥 긁어옵니다. 통 넓은 바지가 유행이다. 두괄식으로 써라. 이런 뻔한 정보는 사실 검색하면 다 나오는 것들입니다. 여러분이 에이아이에게 실망하는 진짜 이유는 여러분이 에이아이를 대화 상대가 아니라 검색 기계로 취급했기 때문입니다. 일차원적인 질문을 던져놓고 삼차원적인 깊은 통찰을 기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갇혀있는 오류입니다. 이 좁은 질문의 감옥을 깨지 않으면 아무리 비싼 유료 에이아이를 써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이. 성찰. 질문의 크기가 생각의 크기를 결정한다.
그렇다면 질문을 넓힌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잠시 물을 상상해 보십시오. 물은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이 변합니다. 간장종지에 담으면 딱 그만큼이고 수영장에 담으면 거대해집니다. 에이아이라는 지능도 이 물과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질문의 범위를 좁게 잡으면 에이아이는 그 좁은 공간 안에서만 답을 찾느라 쩔쩔맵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질문의 울타리를 넓게 쳐주면 에이아이는 그 넓은 운동장을 마음껏 뛰어다니며 방대한 데이터를 연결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뭐야? 라고 묻는 것은 점을 찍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과 저것의 관계는 뭐야? 라고 묻는 것은 선을 긋고 면을 만드는 것입니다. 확장은 단순히 질문을 길게 쓰는 게 아닙니다. 에이아이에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생각해봐 라고 생각의 범위를 지정해주는 것입니다. 질문이 넓어지면 에이아이는 단순한 정보 나열을 멈추고 정보와 정보 사이에 숨겨진 맥락과 관계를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그릇이 커져야 에이아이가 담아주는 보물도 많아집니다.
삼. 대비. 초급자를 위한 세 가지 확장 버튼.
자, 이제 실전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넓히라는 거야? 라고 물으실 겁니다. 복잡한 작문 실력은 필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세 가지 확장 버튼 중 딱 하나만 골라서 질문 뒤에 붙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버튼, 시간 확장, 과거와 미래 연결하기. 대부분의 사람은 현재만 묻습니다. 이때 시간을 앞뒤로 늘려보세요. 나쁜 예, 전기차 시장 전망 알려줘. 이렇게 물으면 그냥 요즘 뉴스 기사 요약해줍니다. 좋은 예, 지난 십 년간 전기차 시장이 성장해온 패턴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향후 오 년 뒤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예측해줘. 보이십니까? 과거 십 년과 미래 오 년이라는 시간을 주니까 에이아이는 역사와 예측을 내놓습니다. 단순 정보가 흐름으로 바뀌는 겁니다. 두 번째 버튼, 공간 확장, 비교 대상 데려오기. 하나만 묻지 말고 옆에 있는 친구를 데려와서 비교시키세요. 나쁜 예, 한국의 저출산 문제 해결책을 알려줘. 뻔한 지원금 이야기만 나옵니다. 좋은 예, 한국과 비슷한 문제를 겪었지만 극복해낸 프랑스의 사례와 비교해서 한국에 적용 가능한 해결책을 찾아줘. 공간을 프랑스로 넓혔습니다. 그러자 에이아이는 비교와 대조를 시작합니다. 훨씬 구체적이고 입체적인 답이 나옵니다. 세 번째 버튼, 관점 확장, 입장 바꿔 생각하기. 이게 가장 강력합니다. 제발 한 가지 입장에서만 묻지 마세요. 나쁜 예, 이 보고서 어때? 좋네요. 문법도 맞아요. 하고 맙니다. 좋은 예, 이 보고서를 깐깐한 재무팀장 입장에서 봤을 때 지적할 점과 투자를 결정해야 하는 씨이오 입장에서 봤을 때 매력적인 점을 각각 나눠서 분석해줘.
관점을 나누니까 에이아이가 빙의를 시작합니다. 비판과 칭찬이 동시에 쏟아집니다. 시간, 공간, 관점, 이 세 단어만 기억하십시오. 이 중 하나만 질문에 섞어도 여러분의 질문은 전문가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사. 비전. 답변을 듣지 말고 통찰을 들어라.
여러분이 이 확장 기술을 습관처럼 사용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더 이상 에이아이에게서 지식백과 사전 같은 답변을 듣지 않게 됩니다. 대신 흩어져 있던 정보들이 연결되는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통찰이라고 부릅니다. 커피 메뉴 추천해줘 라고 묻는 사람은 그냥 메뉴판을 얻지만 이십 대 대학생이 선호하는 가성비 메뉴와 사십 대 직장인이 선호하는 휴식용 메뉴를 비교해줘 라고 묻는 사람은 마케팅 전략을 얻게 됩니다. 질문을 넓히는 사람은 에이아이를 단순한 검색기로 쓰지 않습니다. 내 생각의 파트너로 삼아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사고의 지휘자가 됩니다. 과거와 미래를 오가고 한국과 세계를 비교하고 사장님과 직원의 마음을 동시에 읽어내는 능력. 이것이 바로 AI 시대에 우리가 가져야 할 진짜 경쟁력입니다.
오. 결론. 오늘의 훈련 미션.
오늘의 결론이자 여러분이 당장 해봐야 할 미션입니다. 지금 머릿속에 궁금한 게 하나 있으신가요? 그걸 바로 에이아이에게 묻지 마십시오. 엔터키를 누르기 전에 딱 삼 초만 멈추고 제가 알려드린 버튼 하나를 꾹 누르세요. 일. 시간을 늘리거나 과거 vs 미래. 둘. 공간을 넓히거나 A vs B 비교. 셋. 관점을 나누거나 너 vs 나. 셋 중 하나만 골라서 질문 뒤에 붙여보십시오. 그냥 알려줘 라는 게 아니라 비교해서 알려줘, 예측해서 알려줘 라고 말끝만 바꿔보십시오. 그 작은 변화가 에이아이가 내놓는 답변의 깊이를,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의 깊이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질문은 점이 아닙니다. 넓게 펼쳐진 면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질문 그릇을 넓혀보십시오. 지금까지 Guide-ist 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아이는 우리를 대체하려는 것이 아니다. 다만 우리가 질문을 멈출 때 스스로 대체될 뿐이다. AI 시대의 생존법은 질문하고 이해하고 통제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A I is a treasure house, but the key lies in your question. 에이아이는 보물 창고다. 그러나 열쇠는 당신의 질문에 달려 있다.